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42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그리스 코모티니 지역입니다. 이틀 전 우리는 알렉산드로폴리스에서 해안선을 따라 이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에게 해안의 한적한 해변 휴양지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어제 하루는 라이딩 없이 하루 더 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재 이곳은 기온이 조금 높은 지역으로 한낮에는 30도가 넘는 폭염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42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현재 이곳은 그리스의 코모티니 지역입니다. 어제 우리는 이곳에서 또 하루 동안 충분한 휴식을 갖고 오늘 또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또 유라시아 종단점을 향해 가지고 서쪽 방향으로다가 쭉 진행하게 됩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좋은 하루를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42일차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한적한 해안가 휴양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끝이 보이지 않게 길게 뻗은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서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라이딩 경로 주변에는 전형적인 시골 풍경을 감상하면서 지나갑니다. 우측으로 보면은 한적한 들판에 자라고 있는 해바라기와 옥수수밭 그리고 보리밭을 감상하면서 우리는 서쪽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딩 40km 이동했습니다. 오늘은 한적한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이동하다 보니까 이동 조건이 좋아 가지고 이동을 많이 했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또 휴게소를 만나 가지고 잠시 또 쉬어가려고 들렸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하루 쉬고 나가지고 아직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40km 이동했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를 향해 가지고, 자, 시골 마을 지나가다가 야채장수, 과일장수를 만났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파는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차에다가 음악을 틀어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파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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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로 나 못 나가고 공사 구간으로 왔더니만 이렇게 또 친절하게도 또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름다운 해안도시 카발라에 진입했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이동거리 69km 이동했습니다. 현재는 또 카발라 시장 골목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가려고 라이딩을 종료했습니다. 어째 파워가 넘치십니다. 어제 충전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아이고, 그냥 바닷물에 빠져가지고 푹 쉬었더니만 너무 에너지가 넘칩니다.
충전 몇 프로 하셨습니까?
충전 100% 만땅.
어제 충전 몇 프로 하셨습니까?
충전요? 저도 만땅 했는데요. 아유, 나 좀 생각 좀 해줘. 난 허리 아파.
저는 과충전이 돼가지고 보조 배터리에다 별도로 충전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점심시간에는 샐러드가 아주 한 바가지로 나왔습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거 4인분 아니에요?
오늘은 양이. 빵은 이렇게 굽어가지고 나오고요. 가는 곳마다 이렇게 음식을 해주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돼지고기 요리입니다. 레몬즙을 갖다가 싹 뿌려가지고 딱 찍어서 닭고기 요리? 아, 부드럽습니다. 돼지고기. 이건 생선 튀김이라고 하는데 생선 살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해놓으니까 무슨 마치 닭날개인 줄 알았더니만 생선 튀김이랍니다. 생선 튀김 이렇게 해가지고 야채하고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 카발라는 해안을 끼고 있는 큰 도시라서 도심을 빠져나오는데 다소 혼잡했습니다. 이제 외곽으로다가 빠져나왔습니다.
카발라를 지나가면서 뒤돌아본 풍경입니다. 해안을 끼고 이렇게 도시가 아름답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꽃 이쁘다. 와, 꽃 이쁘다. 점심식사를 하고 카발라 도심을 벗어나 가지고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지금 83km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해안선이기 때문에 오르내림은 좀 있지만은 그래도 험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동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또 뜨거운 폭염이 좀 내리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바람이 불기 때문에 크게 더위는 느끼지 않습니다. 지금 잠시 서 있는데 무척이나 햇살이 뜨겁습니다. 힘내가지고 브라보입니다. 브라보! 네, 화이팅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라이딩 118km 지점입니다. 현재 우리는 에게 해안선을 타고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으며 오후에는 폭염이 더 강하게 내리고 있어가지고 아스팔트에서 달아오른 열기가 푹푹 더위를 더욱 느끼게 합니다. 진짜 다 왔어요. 힘내세요. 진짜 다 왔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바다다. 바다는 자유다. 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라이딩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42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현재 이동거리 오늘 이동거리 126km 이동했습니다. 어제 하루 또 해변에서 또 하루 충전한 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 가장 최장거리 126km 이동해 가지고 오늘 또 숙소에 머물러 가려고 라이딩을 종료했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